같이 깔 거야? 안 깔 거야? 뭐 어떡할 거야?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오, 시원해! 너무 귀엽죠? 좋습니다. 귀엽죠? 그거는 제가 청바지나 약간 <laughs> 결이 비슷해. 앉아. 같이 깔 거야? 안 깔 거야? 뭐 어떡할 거야? 구매를 했고요. 안녕하세요, 유동입니다. 굉장히 많은 택배와 충일이가 보이시죠? 택배 정리하느라 말문도 막히고 저희 집 현관문도 이렇게 막혔습니다. 사실 이 며칠간 이렇게 쌓인 택배들 때문에 정리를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이렇게 컨텐츠를 좀 찍어봐야겠다. 이름하여 쇼핑하울과 택배깡과 잘산템을 곁들인 3월달에 뭐 샀어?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크리에이터와 이제 인플루언서라는 직업 특성상 새 시즌이 이제 시작될 때마다 많은 브랜드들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옷들 시딩으로 선물을 주시기도 하는데요. 제가 직접 입어보고 좀 좋다고 느꼈을 때 영상이나 SNS 노출을 하게 되면 좀 자연스럽게 제품 홍보가 되는 부분들이 있고, 패션 크리에이터들은 이런 식으로 시딩을 주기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쁜 제품들 여러분들한테 자주 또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뜯어요! 일단 오늘의 도움을 줄 아이템은 짜잔! 제 잘산템에 소개를 해드렸던 요 택배 칼이 꼭 있어야 합니다. 이건 제가 미리 뜯어놓기는 했는데 바페라는 일회용 페이스 타올이에요. 이건 제가 구매한 제품이고 그 얼굴을 수건으로 닦는 게 안 좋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뜯어서 쓸 수 있는 제품인데, 안심케어 식물성 섬유 페이스 타올은 프리미엄 식물성 섬유로 민감한 부위, 눈, 코, 입 제외를 저자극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형광제를 첨가하지 않았고 도톰한 원단으로 보풀이나 잔여물이 남지 않습니다. 올라졸라 두피 괄사 머리 승모근 마사지 지압 문어 요거를 구매했어요. 오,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렇게 두피라든지, 너무 시원한데? 제가 엄청 잘 부어요. 최근에 좀 붓기에 관련된 아이템들을 제가 좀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좀 이렇게 원래 새벽 쇼핑을 좀 조심해야 돼. 아, 요것도. 요거 그 제니님이 <laughs> 제니님의 What's in my bag을 제가 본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제니님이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랑 요가링을 항상 가지고 다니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가링도 샀는데 요가링이 왔나? 단점이 충일이가 공을 좋아해요. 짜잔. 발에다가 이렇게, 오, 시원해! 짜잔. 요거는 넛세린 아로마 넛 슬림핏 바디 로션이고, 요게 약간 그런 셀룰라이트 관리하는데 좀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여름이잖아요. 이게 또
11가지 식물 유래 아로마 오일과 영양 넛 성분의 섬유화에 기분 좋은 활력과 더불어 촉촉한 보습감으로 탄탄한 body care.
지그재그. 요것도 제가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지그재그 방송 같이 하셨잖아요. 맞춰봐요. 제가 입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트렌치 코트예요.
아, 맞잖아요.
맞아요. 리얼코코에 제가 트렌치 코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물론 이제 선물을 해주시는 브랜드도 있지만 거의 다 대부분은 제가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 입어볼 수 있으니까 가장 좋기는 해요. 딱 입어보고 이건 내 건데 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또 구매를 해버린답니다. 저는 쿠폰을 적용 못해서 사는 경우가 많아요. 방송 중에 혜택이 가장 좋은데 방송을 끝나고 저는 구매할 수밖에 없으니까. 색감이 세상에 이런 색감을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오! 요거 왔어요. 안스브릭이란 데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최근에 어떤 릴스를 봤는데 어떻게 하자 탁탁탁탁 미니미한 제품들을 탁탁탁탁 정리를 또 하는 그런, 거기서 이 파우치로 되게 예쁘게 정리를 잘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한번 <laughs> 물건을 좀 잘 수납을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홀리카홀리카에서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Spot highlighting duo mood eye palette. 헉, 컬러 너무 예쁘다. 이거 완전 제 컬러예요. My fave mood eye palette Letter from Spring 기획 세트. 이렇게 highlighting 제품, correcting care 이렇게 속눈썹 듀오로 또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귀여워. 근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제가 방송을 했을 텐데 W 컨셉에서 4월 1일에 제가 베이지크 방송을 하거든요. 그래서 또 제품을 미리 써봐야 제가 또 방송을 잘할 수 있어서 이렇게 제품을 항상 보내주십니다. 유장님 하고 헉, 편지도 보내주셨어. 안녕하세요. 헉, 우와, 제 팔로워래요. 써보고 여러분들한테도 좀 보여드릴게요. 사르투 제품입니다. 제가 골랐습니다. 짜잔! 사르투 가방들이 약간 이렇게 종이접기 하듯 이런 매력이 있는 가방이라서 되게 귀엽거든요. 뭔가 디자인은 모던한데 좀 귀여운 매력이 있는 브랜드. 노앙이 옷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가자마자 노앙 무드가 너무 예뻐가지고 또 많이 사왔어요. <laughs> 자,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이제 선물로 받은 제품이고 약간 invitation 같은 거거든요. 안쪽에 이렇게 락앤락 제품까지 있는 약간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기 좋은 <laughs> 이런 제품을 선물로 주셨는데, 일단 노앙이 유니섹스 브랜드잖아요. 핏이 정말 너무너무너무 딱 제 스타일이거든요. 짜잔! 제가 그 후드집업 병이 있는 거 아시죠? 사계절 내내 입는 후드집업을 맨날 사요. 나시티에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옛날에 약간 투애니원 박봄 언니가 항상 그렇게 입었잖아요. 민소매 반바지에 막 후드집업 큰 거. 약간 그런 핏이에요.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거 미디움 사이즈 제가 샀는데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핏이 진짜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4월 14일 배송이 빨리 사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면 더 늦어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름에도 이제 무조건 잘 입고 다닐 거예요. 약속! 요거는 일단 룩북 사진이 너무 예뻤어. 보트넥으로 돼 있거든요. 요거에다가 청바지를 약간 요번에 룩북을 너무 또 예쁘게 찍으셨더라고요. 그쵸? 예쁘죠? 옷가게 가서 옷을 안 입어보거든요. 귀찮아서. 근데 <laughs> 이거 입어봤더니 예뻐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중국 브랜드인데 제가 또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플랫 슈즈랑 살짝 요런 웨스턴 무드의 슈즈랑 레드 컬러의 슈즈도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잠옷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SI 빌리지에서 자주 방송을 많이 했었는데 짜잔! 너무 귀여워! 패키지도 진짜 너무 귀엽죠? 헉, 이렇게 또 선물을 해주셨어요. 이름도 있어? 어디? 오! 여기 유동이라고 이니셜을 박아서 또 선물을 해주셨어요. 너무 귀여운데? 이 가방도 있는데? 와! 우와! 붓기 제대로 빠지겠는데? 지압 슬리퍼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근데 약간 위에서 봤을 땐 감성적이야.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 뭔가 지압 슬리퍼 같은 느낌은 없어서 좋은 듯. 그리고 이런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파우치 안에 뭐가 있지? 오! 센스 있다. 이렇게 칫솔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SEO인데 요거는 제가 구매한 제품이고 그 팝업을 방문을 했었거든요. 팝업 방문을 했는데 하나가 예약 배송이 걸려가지고 그게 지금 도착한 것 같아요. 화이트 셔츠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 요것도 아시죠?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laughs> 저는 사계절 내내 입습니다. 그래서 저는 봄이 좋아요. 봄옷을 사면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어요. 이런 건 이제 여름에 민소매 하나에다가 딱 입어주기 너무 좋은 옷이잖아요. 그리고 아이고, 닥터마틴 방송을 좀 자주 하는데 이번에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오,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기존 발레리나 슈즈 LP의 뾰족한 앞코와 여성스러운 wrap around 레이스. 와! 짜잔! 요 슈즈를 골랐어요. 사실 제가 이렇게 끈 묶는 거 말고 그냥 발레리나를 고르긴 했는데 이게 끈이 묶는 게 좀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끈 있는 것도 너무 귀엽다. 아! 오, 이거 진짜 쩐다. 어! 이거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제품이에요. 이 패키지부터 딱 얼바닉 느낌이다. 그 반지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게 3개인가 있거든요. 근데 그중에 지금 제가 2개를 모았어요. 짜잔! 호수를 좀 큰 거를. 어! 너무 예뻐! 진짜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주구장창 끼고 다닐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짜잔! 넛세린 게 하나가 더 있다. <laughs> 슈퍼 넛 허니밤팩. 리얼 꿀 성분의 집중 보습 관리 팩이에요. 이게 진짜 꿀 냄새가 난대요. 오! 와!
진짜 꿀 냄새 나요. 근데 이거 진짜 꿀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꿀 같아.
진짜 꿀 같아. 비보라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짜잔! 제가 원래 셔츠가 좀 안 어울리는 얼굴이긴 한데 요거는 좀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이 많아가지고 골라봤어요. 아, 베리시! 제가 베리시 아시죠? 모델이었던 거. 모델이었던 거 사진 꼭 넣어줘. 바스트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남들은 바스트 있는 거 좋은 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좀 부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베리시가 광고를 잘해. 광고에 뭐라고 떴냐면 약간 그런 거 알죠? 티셔츠를 입었을 때 뭔가 이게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뭔가 브라가 뚝 떨어지면 더 부해 보이는데 약간 좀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브라가 있다고 해서 제가 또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를 또 베이지랑 블랙, 반쭈도 또 베이지 블랙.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예쁘지? 이거는 그냥 예뻐서 샀어. 오에시오에서 너무나도 귀여운 블랙 원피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입어봐야 될 것 같아. 메종마레. 근데 메종마레 저희 갔다 왔잖아요. 프레젠테이션. 그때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혹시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플립플랍?
네. <laughs> 플립플랍이 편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편했어요. 그리고 화이트가 있고 블랙이 있었는데 일단은 블랙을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보내주신 아이템이고 아우어 노스테이지어라고 제가 겨울에 진짜 내돈내산해서 많이 입었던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번 또 시즌 신상이 나와서 보내주셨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가방이 또 있고요. 짜잔! 이거는 제가 청바지나 이런 거에 레이어링해서 입으려고 했던 원피스. 이것도 귀엽네요. 민트에 가까운 롱 원피스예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런 팬츠 되게 좋아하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입은 팬츠도 약간 <laughs> 결이 비슷해. 약간 이런 팬츠 되게 좋아하거든요. 스커트! 근데 이게 아마 같은 거 두 개거든요. 하나는 이런 퍼플 컬러를 짜잔! 컬러 너무 예쁘죠? 귀엽죠? 딱 아우 노스테이지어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파사드패턴 방송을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너무 예뻐서 내방내산을 또 엄청나게 많이 해버렸습니다. 거의 출연료 다 날려버렸어. 진짜 귀엽지? 캔버스백 하나 구매를 했고요. 데님. 아, 진짜 파사드 패턴이 팬츠 핏이 진짜 미친 거예요. 그리고 팬츠 하나 제가 더 구매했어. 니트. 그리고 안경집 같은 가방도 하나 구매했거든요. 그거는 5월로 밀린 것 같아요. 아니, 그 3월에 구매했는데 5월에 배송 오는 게 말이 돼요? 여기 워크 팬츠에다가 아까 그 메종마레 그 쪼리 딱 입으면 완전 제 추구미. 딱.
이거는 폴리스웸이라는 브랜드인데 룩북으로만 보면 조금 또 어려워 보일 수 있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옷이 색감이 너무 예쁘고 뭔가 옷이 여기다 이렇게 매치하고 저기다 이렇게 매치하고 다 예쁘고 벨트, 와이드 벨트, 제가 산 블랙 벨트가 있어요. 그런 거 이제 같이 딱 해서 루즈하게 입으면 너무 또 예쁘고 이게 레더인데 앞에서 봤을 땐 레더잖아요. 근데 뒤에서 봤을 땐 가디건이에요. 직원분들 옷을 잘 보면 또 코디를 어떻게 하는지 답이 나오거든요. 직원분이 요게 약간 top으로도 입을 수 있고 스커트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에다가 이 아우터를 이렇게 딱 입고 계셨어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그 벨트를 허리에다 해도 되고 가슴 위에다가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다 주세요. 요거 이제 또 스탠드 오일. 최근에 또 팝업 가서 가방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AEAE. 제가 산 거예요.
이건 저번 주에 본 것 같은데
달라요. 안조블로스 제품이고 이 스커트가 생각보다 예뻐요. 이렇게 짧아? 어? 맨투맨 같은 거에 입어도 좀 귀엽고 무인양품, 제가 또 무인양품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이 파일 박스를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아마 저희 집 군데군데에서도 되게 많이 찾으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안경을 너무 막 들고 다녀가지고 안경집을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딱 가지고 다니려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진작에 이렇게 하고 다닐 걸. 충일이가 매트리스가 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시몬스 매트리스를 못 쓰거든요. 근데 지금 충일이가 세상에나 시몬스 매트리스를 또 짜잔. 오, 이거 좋은데? 오, 근데 거의 사람 매트리스보다 좋은 것 같아요.
호강하네.
일단 택배깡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제가 깨끗하게 좀 치워보려고 했는데 <gasps> 택배깡 끝! 제가 정말 많은 걸 갖고 샀고 했네요. 여기 제품들 중에서도 또 제가 써보고 좋은 제품들이 있다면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와 함께 열심히 택배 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